어, 차를 지금 고속도로의 본선에 한번 올려봤는데요. 에이치디에이라고 자동으로 표시가 나옵니다. 계기반에 어, 상단에 이렇게 나오죠. 그래서 제가 여기서 좀 해보려고 하는 거는 이 랩 타이머를 이용해 가지고 이게 지금 그냥 알아서 주행을 시간상으로 얼마나 길게 할 수 있는지를 한번 좀 궁금해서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눌러볼게요. 타이, 타임을 좀 재보겠습니다. 지금 일단 계속 고속도로 주행을 하고 있고, 네. 어, 이제 노면, 아, 노면이 아니라 이제 도로에 차가 좀 있지만, 뭐, 비교적 안전하게 서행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핸들을 잡으라고 거의 한 이십 초 정도 만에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. 다시 한번 좀 해보겠습니다. 이 스티어링을 놓고, 스티어링 휠을 놓고 좀 얼마나 좀 자율주행, 예, 그게 되는지 한번 좀 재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버튼을 누를 때마다 이제 랩이 찍히네요. 네, 그래서 벌써 아, 아까 한번 눌렀을 때 랩 원이 끝났고 좀 랩 투가, 예, 그렇게 됐습니다. 자, 아까보다는 긴 시간으로 좀 이 자율주행이, 그러니까 고속도로에서의 자율주행이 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아까는 이십육 초를 끊었었는데 지금은, 어, 거의 사십 초 가까이, 네, 그렇게 좀 되고 있네요. 네, 제가 좀 어, 경고를 받고 나서도 이렇게 스티어링을 바로 안 잡았더니 알아서 작동을 해제를 해버리네요.
양평 관광도시 하남시입니다.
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에이치디에이가 작동 중일 때는 어찌됐든 그 내비게이션 데이터 기반으로 그 과속 카메라를 인식하는 것까지 같이 켜지기 때문에, 그래서 여기 내비라는 표시가, 네, 뭐 차를 내비두라는 뜻은 전혀 아닙니다.
약 칠백 미터 앞 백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그건 아니고 그 표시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도 하나의 좀 흥미로운 점입니다. 표시로 구분할 수 있는 거. 요 지금 이제 그 잠깐 써본 에이치디에이에 대해서 좀 총평을 하자면, 요거는 그냥 운전자가 두 손을 놓고 마냥 운전을 하라는 뜻으로 이제 기획된 것은 아니라고 판단이 되고요. 예, 당연히 이제 두 손으로 스티어링 휠은 잡고, 네, 그 다음에 나머지 그 외의 부분, 그러니까 페달 조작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들을 꽤 긴 시간 동안 차가 그냥 자동 주행 차같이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뜻으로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사용을 하시면, 예, 도움이 되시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A 필러부터 해가지고 B 필러, C 필러와 이렇게 루프 라이닝을 전부, 네, 이렇게 고급스러운 그 알칸타라, 실제 알칸타라 소재인지 제가 그 자료에서 확인을 못했는데요. 이 검정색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이게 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
어, 그리고 외기 온도가 낮을 때 이렇게 시동을 걸면은 좀 굉장히 기특한 거는 결빙에 주의하라고 이렇게 나옵니다. 보통 요거는 영 도일 때보다 영상 삼, 사 도일 때 나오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도로가 얼어 있을 수 있으니까 미리부터 주의하라는 그런 뜻인데, 이런 것들도 좀 친절하게 해놓은 것은 좀 굉장히 잘한 일인 것 같습니다.